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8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투자는 나 자신과의 인내심의 싸움이다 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입니다. 우선 투자란 무엇일까요? 투자에 대해서 정의를 해보고 시작을 하죠. 투자는 던질 투, 재물 자로 구성된 단어입니다. 즉 쉽게 말해서 재물을 던지는 행위입니다. 영어로는 investment, investing이라고도 합니다. 우리는 특정한 수익을 얻기 위해서 시간 및 자본을 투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조금 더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투자는 미래의 수익과 이익을 기대하면서 돈, 시간과 같은 자원을 지혜롭게 판단하여 할당하는 것입니다. 보통 수익은 자본이득이나 투자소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본이득 및 투자소득이란 배당, 이자, 임대소득을 말합니다. 우리는 보통 짧은 시간에 고수익을 얻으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고수익의 이면에는 고위험이라는 다른 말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짧은 시간에 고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은 또 다른 말로 짧은 시간에 우리의 피땀 흘려 얻은 노동소득을 잃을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즉, 고수익에는 고위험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주식을 예를 들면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은 투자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두 가지 법칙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 법칙은 제1원칙, 절대로 돈을 잃지 마라. 제2원칙, 제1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 그리고 유명한 주식 종목에 대한 투자 원칙도 전해지고 있죠. 10년 동안 보유할 주식이 아니라면 10분도 보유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반드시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를 할 때, 즉 우리의 피와 땀이 담겨있는 근로소득으로 발생한 원금을 반드시 잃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원금 이외에 금과 같은 시간도 허투루 사용하지 말고 의미 있고 확실한 믿음과 신뢰가 가는 종목과 부동산에 투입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인내심이란 무엇일까요? 인내심도 정의해 보겠습니다.
인내는 분노, 괴로움, 슬픔, 억울함 등등 우리가 가진 감정을 참는 것을 말합니다. 즉 투자를 할 때 우리는 위와 같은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반드시 인내하며 참아야 그에 따른 보상도 더욱 복리로 커질 것입니다. 아무튼 저의 경험을 잠시 풀어보자면, 요즘 광풍이 불고 있는 주식 투자를 예를 들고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 남이 추천해주는 종목을 주로 분산 투자를 하곤 했습니다. 재무제표 관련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 현금 흐름표도 확인하지 않고요. 그리고 아래 보이는 다트와 같은 좋은 사이트가 있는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무지했고 어느 순간 저를 돌이켜보니 그냥 저의 판단과 확신 없이 투자를 아니 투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말로는 투자를 한다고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완전한 투기였죠. 물론 이런 투기로 인해서 저의 계좌는 마구마구 푸른 물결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2년 정도의 세월이 지나고 나서 저를 돌이켜보고 나름대로 투자 관련 책도 많이 읽고 저만의 노력을 하다 보니 이건 투자가 아니라 투기구나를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원칙을 세우기 시작했죠. 그 원칙을 공유하겠습니다. 하나, 종목을 선정할 때는 반드시 재무제표를 확인한다. 재무제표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 흐름표로요. 이것을 보는 이유는 상장 폐지될 종목을 분별할 수 있으며 주가는 결국 해당 기업의 이익을 반영하고 수렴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나라는 삼성전자 우 그리고 미국 나스닥 우량주 위주로 투자한다. 왜냐하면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라고 합니다. 물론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맞출 수는 없지만 한 사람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의 과거를 들어보면 앞으로 그 사람이 미래를 어떻게 설계하고 살아갈지를 알 수 있습니다. 즉 현재의 나는 과거의 내가 모이고 모여서 이루어진 거니까요. 해당 종목들의 30년 그래프를 보면 하루하루는 주가의 흔들림을 반영하고 있지만 결국 우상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셋, 배당주와 성장주 성격을 두루 갖춘 종목을 투자한다. 만약 1997년에 IMF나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 그리고 얼마 전 코로나로 전 세계의 주식이 폭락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위기는 또 다른 말로 기회가 됩니다. 하지만 해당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기도 합니다.
배당주를 투자하게 되면 해당 기업의 가치와 다르게 앞에서 설명한 위기들로 인해서 기업은 문제가 없는데 주가는 하락이 된다면 그것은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배당주는 위에서 설명한 인내심을 지켜나갈 수 있는 원동력 및 힘이 됩니다. 즉 배당을 받아서 그 배당을 가지고 주가가 하락한 종목을 싼 가격으로 재투자할 수 있게 하니깐요. 재투자하면 재투자할수록 나의 평단가가 낮아지면 더욱더 인내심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성장주의 성격을 띠면 해당 위기가 해결될 경우 다른 종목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정도로 용수철 같은 주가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무튼 오늘 주제에 대해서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투자는 미래의 수익과 이익을 기대하면서 돈, 시간과 같은 자원을 지혜롭게 판단하여 할당하는 것입니다. 둘, 인내는 분노, 괴로움, 슬픔, 억울함 등등의 우리가 가진 감정을 참는 것을 말합니다. 즉, 투자를 할 때 우리는 위와 같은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반드시 인내하며 참아야 그에 따른 보상도 더욱 복리로 커질 것이라 믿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글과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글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좋은 생각을 나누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상입니다.